히브리서 3장 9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잠시 동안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천사들보다 영적인 존재인 그 천사들, 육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잠시 동안 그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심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 그가 십자가의 고난으로 피 흘리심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대신 맛보게 하신 때문. 그래서 어느 누구도 할 수 없었던 그 일을 하셨기 때문에 놀라운 일입니다. 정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세우셔서 모든 피조물들이 경배하게끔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쁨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 대신 죽음을 맛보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음을 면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다는 거죠. 생명이 있다 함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과 관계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는 축복이 있습니다. 죽음이라 함은 단절이죠. 하나님을 모릅니다. 나밖에 모릅니다. 내 안에 있는 나, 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을 만을 생각하며 살아가기에 외롭고 힘든, 생명 없는, 관계 없는, 단절된 죽은 상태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곧 하나님을 알고 나보다, 나도 좋지만 나보다 더 좋은 하나님, 나보다 더 온전하고 완전하신, 나의 부족함을 온전히 바꾸시는 그 하나님으로 오늘 우리들은 기쁨을, 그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거죠. 곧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겁니다. 또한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이 세상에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영원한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알고 깨달아 내가 오늘 행하는 삶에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 얻어서 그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가장 귀한 나의 보물로 생명으로 여기며 곧 그로 말미암아 그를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